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버지 어머니 닮아 다재다능, 아버지 어머니 닮아 다재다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류영모의 고조 유동식이 출애굽을 하였지만 그들을 반길 복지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는 사람도 가진 재산도 없이 천리 타향에 와서 삶의 터전을 잡는다는 것은 옛날이나 이제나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감히 사대문 성안에는 꿈도 못 꾸고 자문 밖 차일바위 아래 삼계 동천의 삶의 닷을 내렸습니다. 동천이란 말은 하늘 동네란 뜻입니다. 요즘의 부암동은 아주 다르지만 그때는 달 동네요 별 동네입니다. 그곳에서 수대에 이르도록 100여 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유명근은 골바위 집에서 13살의 나이에 16살의 신부 김완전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김완전은 수십 리 떨어진 박석고개 너머에서 시집을 왔습니다. 그때는 아직도 인왕산에서 범이 내려와 집에서 기르는 개를 곧잘 물어갔습니다. 돼지우리도 굵은 밧줄로 그물을 엮어 덮어씌웠습니다. 범이 사람과 담배를 마주 피우자는 것이 아니라 짐승을 같이 먹자는 것이었습니다. 김완전이 시집을 와서 이른 아침에 물동이를 입고 물을 길어오는데 돼지우리의 짐승이 웅크리고 엎드려 있다가 슬쩍 도망가는 것을 여러 번 목격하였습니다. 1890년까지 나라에는 호랑이 잡는 방어군이 있었습니다. 유명근은 어릴 때 서당 공부를 하였습니다. 류영모의 선조는 높은 벼슬은 못하였으나 무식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유명근은 자녀와 손자들에게 직접 천자문과 동몽선습을 가르쳤습니다. 유명근은 일찍부터 가게를 돕기 위하여 직업 전선에 나가 재화 재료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구두의 모양을 갖추게 하는 구두꼴을 잘 만들었습니다. 나무를 깎아서 오리알을 만들었는데 실물과 같았습니다. 버리기가 아까워 양말에 구멍난 것을 깁는데 오래도록 활용하였습니다. 경성 피역이라는 상호로 지금의 종로 서울 예식장 자리에 있었습니다. 독립운동가로 알려진 노백린도 그때 종로에서 피역 상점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김한조는 왜소한 남편 유명근과 달리 여걸다운 면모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옛날 여인들이 거의 그러하였던 것처럼 학문은 배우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남다르게 부지런하고 뛰어난 솜씨를 지녀 대한제국인 구한국 군인들의 모자 테두리를 누비는 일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좀 뒤에는 방직 공장에서 나오는 짜투리 실을 사서 고운 색깔로 물을 들여 방석을 비롯한 여러가지 수공예품을 솜씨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 물건들은 집에서 쓰거나 남에게 선물하였습니다. 류영모의 외모는 어머니보다 아버지를 더 닮았습니다. 류영모는 문과 쪽이나 이과 쪽이나 다 잘하였습니다. 다만 예능면에서는 음악과 체육을 잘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미술에는 취미와 재능이 있었습니다. 5년 동안이나 교회를 다녔으나 찬송가를 잘 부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자신이 지은 시에는 음률을 붙여서 노래처럼 읊기를 좋아했습니다. 찬송을 나는 할 줄을 몰라 못하지만 생각할 때나 일할 때 부르면 참 좋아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운동 경기에 대해서도 별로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구기동 집으로 이 사람이 찾아갔을 때 마라톤 경기를 실황 중계하는 라디오 방송을 듣고 있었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서는 이 사람을 보고는 별천지 일이에요 라고 하면서 라디오를 껐습니다. 다만 실내 요가 체조를 날마다 하는 것으로 건강을 유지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몸의 건강관리에 일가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의 몸을 부모님으로부터 받았으면 다치지 말고 가야 해요. 몸이란 자기의 영혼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런데 간혹 사람들은 개죽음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선에 가서 싸우다 죽을 줄도 알아야 하지만 죽지 않을 곳에 가서 죽는 개죽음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혼의 그릇을 다치면 그 영혼도 온전하지 않아요. 우리는 증자의 정신을 본받아야 합니다. 성하게 받은 몸을 성하게 가지고 가야 해요. 남에게 빌린 그릇을 그 사이 잘 썼으니 늙어버렸지만 될 수 있는 대로, 아니 꼭 성이 도로 갖다 놓는 것이 옳아요. 적극적으로 성해야 합니다.
류영모의 생명은 부모에게서 받은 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류영모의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류영모를 살아서 받들고 죽어서 기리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그의 생각이 참되기 때문입니다. 류영모의 생각은 어버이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버이조차도 류영모의 생각을 알아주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어찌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그의 생각이 몸의 어버이와 상관이 있겠는가? 생각은 우리의 바탈입니다. 생각을 통해서 깨달음이라는 하늘에 다다릅니다. 생각처럼 감사한 것은 없어요. 영원히 갈 것은 생각 하나뿐입니다. 영원을 아는 것도 생각 때문입니다. 이러한 몸뚱이의 물질 말고 오직 생각뿐인 데가 있을 것이라 해서 하느님, 부처님 하는 것이에요. 위로 올라가는 게 생명이지 그렇지 않으면 생명이 아닙니다. 영원히 가는 것은 생각하는 점 그것뿐입니다. 진리라 말씀이라 하는 게 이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소유일 수 없듯이 자식도 부모의 소유가 될 수 없습니다. 엄격히 말하면 이 땅의 부모는 모두가 양부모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의 생명의 임자는 하느님이 계실 뿐입니다. 하느님이 나의 참 아버지 되시며 어머니 되십니다. 얼번 여러분, 몸으로는 어버이를 닮을 수밖에 없지만 내 마음에는 하느님에게서 오는 생명의 말씀을 담아 하느님을 닮아야 합니다. 하느님을 닮은 하느님의 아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느님 아들이 되는 길은 생각하는 데 있습니다. 생각으로 위로 올라가는 것이 생명입니다. 하느님은 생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어리기 때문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